안녕하세요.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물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 점순이네 동물기입니다. 8월을 맞이한 오늘의 주제는 올림픽 특집, 역대 올림픽 동물 마스코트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주시면 너무 감사한 거 이제 다들 아시잖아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도쿄올림픽도 이제 막바지에 접어들고 있어요. 남은 경기에서도 우리나라 선수들의 선전을 기원합니다. 역대 올림픽엔 수많은 마스코트들이 있었지만 모두 다 동물은 아니에요. 사람도 있고 외계인도 있고 이게 뭔가 싶을 정도로 기괴한 것도 있었죠. 이번 편에선 역대 공식 마스코트 중 동물을 모티브로 삼은 친구들을 만나보실게요. 역사상 첫 번째 올림픽 마스코트는 1932년 로스앤젤레스 하계 올림픽에서 등장했어요. 그리고 이 친구는 가상의 캐릭터가 아닌 진짜 동물, 스모키란 이름의 스코티시 테리어 강아지였습니다. 사실 이 시절엔 올림픽 마스코트를 지정할 생각도 하지 못하던 때였어요. 전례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도 이 친구가 선정된 이유는 올림픽이 개막하기 얼마 전 선수촌에서 태어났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조직위는 이 친구를 역사상 첫 번째 공식 올림픽 마스코트로 지정하기로 합니다. 진짜 동물이 마스코트에 선정된 건 이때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로도 없죠. 전무후무. 두 번째 올림픽 공식 마스코트이자 사람에 의해 디자인된 첫 번째 마스코트는 스모키 이후 40년이나 지나서야 등장합니다. 1972년 뮌헨 하계 올림픽의 발디란 친구예요. 독일의 대표 견종 닥스훈트랍니다. 지금의 감성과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첫 캐릭터 마스코트가 등장한 올림픽이지만 팔레스타인 테러 단체인 검은고을단에 의하여 11명이 사망하는 뮌헨 올림픽 참사가 일어난 비극적인 대회였습니다. 1976년 몬트리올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아믹이란 이름의 비버입니다. 캐나다 하면 북극곰이나 순록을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겠지만 비버 역시 캐나다 전역에서 살아가고 있는 친구랍니다. 그리고 아믹은 캐나다의 원주민인 알곤킨족의 말로 비버라는 뜻이랍니다. 1980년 레이크 플래시드 동계 올림픽의 마스코트는 로니입니다. 미국 너구리를 모티브로 삼은 이 친구는 역사상 최초로 2차원 평면에서 벗어나 3차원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각 종목을 즐기며 소개하기도 했어요. 앞서 이야기한 스모키, 발디와 더불어 마스코트 역사의 한 획을 그은 친구랍니다. 1980년 모스크바 하계올림픽에선 미샤가 세계인을 맞아주었습니다. 불곰국에서 열린 올림픽이니 마스코트는 뭐? 아기 불곰입니다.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가 불참한 유일한 올림픽이라 별로 익숙하지도 않고 우리나라에서 관심도 못 끌었지만 왜인지 모르게 이 친구는 정감이 가요. 그리고 이 대회는 냉전 시기 공산권에서 열린 유일한 하계올림픽이었답니다.
1984년 사라예보 동계올림픽은 아기 늑대 부치코를 마스코트로 하고 있어요. 발칸반도에 걸쳐있는 디네릭 알프스엔 과거에 많은 늑대들이 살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막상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의 상징동물은 양들을 늑대로부터 보호하는 경비견인 토르니악이란 친구랍니다. 1984년 당시엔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가 유고슬라비아의 일부였으니까 그랬을 것이라 믿고 넘어가요. 이 대회 역시 냉전 시기 공산권에서 열린 유일한 동계올림픽입니다. 1984년 로스앤젤레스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미국의 상징동물 흰머리 수리 샘이란 친구예요. 저작권으로 악명 높은 디즈니사의 밥 무어란 아저씨가 디자인했죠. 그리고 이 친구는 뜬금없이 일본의 TV 애니메이션의 주인공도 했었답니다. 1988년 캘거리 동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드디어 등장하는 북극의 제왕 북극곰 하이디와 하우디예요. 동계올림픽에서 마스코트로 지정돼도 여러 번은 되었을 것 같은 친구들이 첫 번째 동계올림픽 개최 후 64년 만에 등장하는 게 놀랍기도 해요. 다음은 우리의 1988년 서울 하계올림픽의 얼굴, 호돌이에요. 당연히 시베리아 호랑이를 모티브로 했죠. 그런데 그거 아시나요? 이 친구는 다 큰 성체 호랑이가 아니라 아기 호랑이랍니다. 그리고 역대 올림픽 마스코트 중 처음으로 그 나라엔 생존하지 않는 동물이기도 해요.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북한도 우리나라 영토로 치면 아주 소수가 있기는 하죠. 그리고 호돌이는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직전에 조사한 역대 마스코트 호감도에서 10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1992년 바르셀로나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스페인 카탈루냐 지방의 상징과도 같은 견종, 카탈란 쉽독을 형상화한 코비라는 친구예요. 뭔가 대충 그린 것 같고 실제 동물과도 닮지 않은 것 같지만 지금도 인기는 대단합니다. 1998년 나가노 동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4마리의 아기 부엉이 스키, 노키, 레키, 츠키입니다. 동계와 하계 올림픽을 다른 해에 개최하기로 결정된 이후 첫 번째 동물 마스코트이고 처음으로 한두 마리가 아닌 3마리 이상의 단체로 올림픽 마스코트가 된 친구들이에요. 넷을 한꺼번에 부를 땐 스노울렛이라고 합니다. 2000년 시드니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들은 세상 그 어디서도 볼 수 없고 오로지 호주에서만 볼 수 있는 동물들입니다. 웃는 물총새 올리, 오리너구리 시드, 가시두더지 밀리가 바로 그 주인공이죠. 웃는 물총새 혹은 웃음오반새라 불리는 친구 말고 나머지 두 동물에 대해서는 점순이네 동물기 사화에서 자세히 소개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의 카드를 클릭해주세요. 대한민국을 아폴로 안톤 오노의 헐리우드 액션으로 열불나게 했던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동계올림픽의 얼굴은 눈 떠신 토끼 코요테, 아메리카 곰입니다. 각각 파우더, 코퍼, 콜이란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마치 만화에서 나온 듯한 비주얼의 이 친구들은 유타주의 원주민들의 전설에 등장하는 동물입니다. 각자 다른 전설에 등장한답니다. 그래서 이런 뜬금없는 조합이 탄생한 거예요.
2008년 베이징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총 5이지만 그중 동물을 모티브로 한 친구들은 넷이에요. 이 친구들 중 가운데 있는 빨간 애는 올림픽 성화를 상징한 후안후안이란 아이고, 파란색은 비단잉어 베이베이, 검정색은 자이언트 판다 징징, 노란색은 티벳 영양 잉잉, 초록색은 제비 혹은 제비연 닌니랍니다. 인구만 많은 게 아니라 마스코트도 최다입니다. 다섯을 모두 함께 부를 땐 후아라고 합니다. 2014년 소치 동계올림픽에도 다수의 마스코트가 등장합니다. 북극곰 벨리 미시카, 표범 스노우 레오파드, 산토끼 자이카가 그 친구들인데 얘네들은 역사상 처음으로 여론조사를 통해 선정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저 친구들 중 스노우 레오파드는 이름만 그렇다는 거지 눈표범을 형상화한 게 아니에요. 쟤는 표범입니다. 눈표범이 아니라. 2016년 리우데자네이로 하계올림픽의 마스코트는 여기 껴야 할지 빼야 할지 애매모호한 아이예요. 이 친구 자체는 지구상에 존재하지는 않지만 분명 실제 동물을 모티브로 하긴 했거든요. 비니시우스란 이름을 가진 이 친구는 브라질에 살고 있는 모든 포유류 동물들을 합성한 것이랍니다. 브라질에 사는 포유류가 한두 종이 아니니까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게요. 다시 우리의 올림픽이 돌아왔어요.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입니다. 최근에 우리나라에서 열린 올림픽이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죠? 바로 백호 수호랑입니다. 이 친구 역시 시베리아 호랑이를 형상화한 친구이고 개, 사람, 북극곰 다음으로 두 번째 올림픽 마스코트로 지정된 동물입니다. 곰도 두 번이지만 걔네들은 종이 다름으로 패스. 어쨌든 평가도 나쁘지 않아서 역대 올림픽 마스코트 호감도 6위에 오르기도 했고 저 특이한 포즈를 따라하는 사람도 엄청 많았었죠. 이 친구가 개최된 올림픽 중에선 마지막 동물 마스코트입니다. 지금의 도쿄올림픽은 좀 말하기도 애매한 애들이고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선 중국답게 또 한 번 자이언트 판다, 빈둔둔이 나섭니다. 다섯 번째로 두 번 마스코트에 선정된 동물이네요. 이번에는 역대 올림픽 공식 마스코트 중에 실제로 존재하는 동물들을 모티브로 삼은 친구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어요. 이 친구들 말고도 비공식적인 동물 마스코트도 있었답니다. 1968년 멕시코시티 하계올림픽의 레드 재규어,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의 밴쿠버 섬마멋, 무크무크가 그 친구들이에요. 공식 마스코트가 아니라서 이번 편에 소개하지는 않았습니다. 어쨌든 점순이는 다음 편에서 또 다른 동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